Come on, Harry, we want to say goodnight to you.
기사님, 혹시 여기는 뭐가 맛있어요?
It's been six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voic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It's been six years and only couple days since you left here. I'm getting paranoid cause you're still here. Always in my noise, yeah, I'm on tour, following your voice. 어떤 가사를 쓰건 결국 네 얘기 쓰게 돼. 어떤 친구를 만나도 네 생각에 엉망이 돼. 네가 없는 서울의 밤 거리를 걸을 때 너는 잠에서 지금 맞겠거니 해. 가끔은 네가 너무 그리울 때 연락을 했다가 또 지우는 게 맞겠거니 해.
진짜
어쩌면 오지랖일 수도 있겠다 싶어 보냈던 카톡을 지워 그냥 잘 사겠거니 해.
눈밖에 대박입니다.
하다가도 항상 이상하게 밝은 네가 주보단 우주가 아직 익숙한 내가 해.
저는 지금 초당화라는 맛집을 찾아가고 있는데 맛집 찾아가는 길이 이렇습니다.
Cause I be your best friend, baby boy, whatever. 울어도 돼, 힘들어도 돼, 기대도 돼, 잘못해도 돼, 포기해도 돼, 보기 좋게
와, 진짜 이런 광경은 또 제가 처음 보네요.
있는 그대로 네 모습 그대로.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유럽 스타일입니다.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여기까지가 네 생일날 보냈던 가사들이고 지금부터가 진짜 나의 마음이고 그냥 노래가 좋아서 내는 거니까 보여하지마. 고민하다가 지웠다던 그 카톡 사실 보냈었어. 근데 답장하더라고 딴 사람이. 그리고 바뀐 너의 프로필 속 그 사람이 그 사람이겠거니 하면 내 맘속엔 구름에 아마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너에 대한 내 집착이 심해져 갈 때마다 온 너의 연락 한 통이 나를 얼마나 미치게 했는지 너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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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를 거야. 거짓말도 했어 인터뷰에서. 혹시라도 네가 내 노래를 들을까 해서 네가 좋아하던 가수 제목 그대로 했어. 난 네가 있던 시간 내 혼자 남기로 했어. Hey.
저 해장국이 하나 주세요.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on.
네. 네, 감사합니다.
Yellow cab, plane, bus or Uber. 비행기가 안 뜨면 I'll scuba dive. Vancouver, 네가 있는 곳으로 I'll move.
요거는 들기름인데 여기 나물에 조금씩 뿌려서 드시면 되고요. 이건 석류차인데 식사 다 하시고 후식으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혹시 강원도에 뭐 유명한 거 있어요?
경포 여기 호- 경포호수 뒤쪽에 제작된 호수.
아, 호수.
네, 여기 바로 이쪽.
그 근처에 경포호수공원이랑 강문해변? 그게 좀 멋있대요. 그래서 그쪽으로 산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딱 오늘이랑 내일 비도 안 오고. 와, 저 소나무가 장난 아닌데요? 와, 저렇게 큰 소나무는 또 처음 보네. 소나무 기 좀 받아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신장이 큰 소나무는 근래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소나무의 기를 좀 받아가야겠어요. 여기가 툇마루라는 곳인데 웨이팅이 장난 아니에요.
앉아 계셨다가 티비 스크린 보시고 순서 되면 나와주세요.
네, 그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예약자분 성함 혹시 어떻게 되세요?
하승희요.
하승희 고객님 맞으세요?
네.
맡기실 짐 수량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그냥 가방 하나.
가방 하나시고요.
네. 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원래 대관령 옹심이를 먹으려고 했는데 택시가 잡히질 않네요. 택시가 그냥 없어요. 어, 사장님 바로 타도 돼요? 네. 대관령 옹심이, 감자 옹심이 집으로 가주세요.
여기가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알아낸 강원도 맛집입니다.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사람이 없어요. 여기서 옹심이 먹고 어, 호텔로 돌아갈 때 메밀전병 같은 거 사서 편의점에서 음료수랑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좀 전에 원래 저녁으로 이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이대로 못 먹나 싶었는데 극적으로 제 앞에 내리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바로 낚아채가지고 택시를 타게 되었습니다. 메밀전병 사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기사님, 혹시 여기는 뭐가 맛있어요?
어디요?
어, 여기 강원도 강릉에.
아, 강릉에.
네.
음, 지금 옹심이 드셨어요?
네.
어, 옹심이
생각보다 별로여가지고.
생각보다 별로예요?
네.
그, 여기 지금 옹심이 집이, 음, 그, 원래 그 옹심이의 고유의 옹심이에요.
네. 아, 아, 제대로 먹은 거 맞아요?
지금 드신 건 제대로 드셨어요. 예.
아, 생각보다 좀 밍밍해가지고.
근데 이제 밍밍하죠.
네.
그게 원래의 그 옹심이의 맛이에요.
아, 원래 맛이에요?
그게 월- 그 지금,
아, 그렇구나. 그 혹시 제가 먹는 호텔 근처에는 뭐 밥집이 없을까요? 뭐 초당 순두부가 맛있다고 하던데.
아, 요즘에는 초당 순두부도 있는데, 초당 순두부보다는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제 해물, 해물 짬뽕 순두부 이런 거, 짬뽕 순두부를 좋아하죠.
네. 아, 어,
그, 그, 거기는 이제 김우정 짬뽕 순두부라고 있어요. 거기 가시면 돼요.
아, 김우정 짬뽕.
네. <clears throat> 그 집이 제일 먼저 시작한 짬뽕 순두부의 원조라는 곳이에요.
아, 저는 오늘 계획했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숙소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사 분이고 열 시에 동아리 회의가 있는데 그 전까지 약 세 시간 동안 혼자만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보통 회사 사람들이 샵 같은 데를 멀리 가잖아요.
저도 저 자신 하승이를 경영하는 입장에서 워크샵을 왔다 생각하고 힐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간장도 주시고 메밀전병을 먹어보겠습니다.
별것 아닌데 제한 저한테는 약간 소중한 성공 같은 게 있거든요.
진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작은 성공을 계속해서 약간 맛보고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요.
혹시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사실 말이지 since seventeen girl 널 지켜봤지 말을 못했을 뿐 여전히 네 주위를 맴돌아 두 눈을 뗄 수가 없잖아. 혹시 너도 같은 맘일지는 난 안 궁금해 yeah. 네가 좋으니까 내 눈빛이 흔들려 You already know 너도 원한다는 걸 네가 미소가 번지니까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내가 말했었잖아 You already know 네가 맘에 드는 걸 네 긴 머리 날리니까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Baby 네 덕분에 쏟아지는 아이디어 가뭄에 비오던 네가 내게 있어 pressure 조금 서툰 내 표현 너를 빌려 give you love 모두 널 향해 일러 oh, oh. 따뜻함을 느껴 네 옆에서 난 호빵 같은 따끈한 사랑이 찾아왔어 oh, oh.
Excuse me, miss I L O V E Y O U.
네 눈빛이 흔들려 You already know 너도 원한다는 걸 네 입가 미소가 번지니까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내가 말했었잖아 You already know 네가 맘에 드는 걸 네 긴 머리 날리니까 그걸 보니까 보니까 니까 네가 따라라라라리
현대 장칼국수라고 있는데요.
아, 현대 장칼국수.
예, 그 집이 원래 그 현대 장칼국수 자리에 있다가
널 보고 있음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아,
건물 주인이 나가가지고 그 뒤에 차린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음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아, 그렇구나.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처음 느껴보는 love like this, give me love like this, show you love like this, yeah. 따라 불러줘 let's sing like this, so sing with me. 한 번 더 ayo. Can you feel my heartbeat? 기다리고 있잖아. 너에게 닿길 바래 all for you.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으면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따라라라라리 널 보고 있으면 음악이 baby. 너를 위한 멜로디 멜로디 yeah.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널 닮은 멜로디.